오토모빌리 람보르기니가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우루스의 새로운 컬러 및 디자인 에디션 우루스 펄 캡슐, 우루스 펄 캡슐을 선보인다. 최초의 우루스 전용 커스터마이징 옵션인 우루스 펄 캡슐 에디션은 우루스의 독보적인 스타일과 뛰어난 성능을 선보이기 위해 람보르기니의 센트로 스틸레 디자인 부서에서 완성했다. 우루스 펄 캡슐은 이천이십일 년 모델부터 제공될 예정이다. 이번 에디션은 명확한 투톤의 외관 디자인으로 람보르기니의 전통적인 컬러인 지알로 인티, 아란시오 보레알리스, 베르데 멘티스의 하이-글로스 사 단 펄 효과를 적용, 블랙 루프, 리어 디퓨저, 스포일러 립 및 기타 디테일의 조합으로 완성됐다. 후면부의 매트한 그레이 컬러의 테일 파이프는 바디 컬러로 포인트를 준 이십삼 인치 하이-글로스 블랙 림과 조화를 이룬다. 인테리어 트림은 독특한 투톤 컬러 배합을 기본으로 시트에는 육각형 모양의 우루스 로고가 스티칭되며 탄소 섬유와 애노다이징 처리된 블랙 알루미늄 디테일이 돋보인다. 펄 캡슐 에디션에서만 사용 가능한 옵션인 전 자동화된 통풍 알칸타라 시트는 탁월한 편안함을 제공한다. 람보르기니 우루스 고객들은 업데이트된 표준 색상 팔레트와 지속적으로 확장되는 특별한 컬러들, 람보르기니 개인 맞춤형 프로그램 Ad Personam을 통해 제공되는 다양한 실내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이제 자신만의 개성을 더욱더 표출할 수 있게 됐다. 스테파노 도메니칼리 오토모빌리 람보르기니 회장 겸 씨이오는 도심에서 모래 언덕, 시골 마을에서 스키장에 이르기까지 어디에서나 모험을 시도하는 고객층에 어필하는 우루스의 다음 단계는 슈퍼 에스유브이의 커스터마이징 능력을 확장하는 것이다. 라며 람보르기니의 Ad Personam 프로그램과 람보르기니 색상은 우리 브랜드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 새로운 옵션을 통해 우루스의 고객들은 자신의 성격, 생활 방식, 원하는 스타일 등을 반영하여 외관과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 라고 말했다. 한편 이천십구 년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팔천삼백 대 이상의 우루스가 인도된 가운데 람보르기니 우루스의 고객들 중 약 팔십 퍼센트가 람보르기니 브랜드를 처음 접하는 고객이며 이 중 십 퍼센트는 여성으로 알려졌다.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영위하는 고객들의 선호 컬러 또한 매우 다양해졌으며 전통적인 스포티한 람보르기니 색상뿐만 아니라 보다 절제된 색상들도 많이 선호하고 있다. 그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었던 우루스의 컬러 옵션은 우아한 그레이 색상이었으며 람보르기니의 트레이드마크인 노란색이 그 뒤를 이었다. 이천이십일 년형 우루스는 컬러 옵션 외에도 기술 안전 및 에이디에이에스 측면에서 최고 열두 가지 표준 기능 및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포함한 가장 풍부한 수준의 표준 장비를 제공한다. 주목할 만한 제품 개선 사항으로는 독점적인 새로운 키 디자인 및 최신 Intelligent Park Assist를 포함한 업데이트된 주차 지원 패키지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된다.